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일본 상황이 어떻게 되냐 요거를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좀 일본 근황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일본은 마스크가 굉장히 부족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베 총리가 발표를 했는데 한 개 주소지당 천 마스크 두 개씩 보내주겠다 라고 해서 일본 국민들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가구당 두 개의 마스크입니다. 한 사람당 두 개가 아니라 가구당 두 개. 그리고 일본 속옷 회사 근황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성용 속옷을 가지고 요렇게, 어, 마스크로 만들고 있습니다. 요거는 아무래도 <laughs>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일본 속옷 회사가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 좋아하는 남성 일본 남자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올림픽 어떻게 됐느냐 하시는 분들, 올림픽은 뭐 망할 것 같아요. 어, 지금 올림픽을 미루자마자 일본 선수들이 뭐 요렇게 되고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된 게 올림픽을 미루자마자 요런 상황이 발생하고 있는지 참 신기합니다. 요 가운데서 일본이 지금 분열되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일본 역시 사람들이 밖에 안 나가고 하다 보니까 어, 장사가 안 되는 그러한 어, 자영업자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사람들이 크게 어려움을 겪-, 겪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나오고 있는 말들이 좀 국가에서 좀 보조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좀 어려움 겪-, 겪고 있는 사람들이 위해서 좀 힘을 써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러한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여기서 또 이제 뭐 여러 가지 갈등들이 빚어지고 있어요. 굉장히 골 때립니다. <laughs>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먼 러시아워의 무라모토 다이스케, 코이케 도지사의 외출 자제 요청에 노래방이나 술집 사람에게 월급 주고 가게 닫게 해라. 그리고 나서 나가지 말라고 해라. 어느 한 개그맨이 이렇게 발언을 한 겁니다. 좀 기사를 잠깐 제가 짧게 읽어보겠습니다. 개그 콤비 우먼 러시아워의 무라모토 다이스케가 트위터를 통해서 도쿄도의 코이케 유리코 지사가 긴급 회견에서 가라오케나 라이브하우스 같은 술집이나 나이트클럽 등으로 외출 자제 요청 등을 호소한 것에 견해를 나타냈다. 무라모토는 노래방이나 술집 사람에게 월급이나 주고 가게 닫게 해라. 그러고 나서 밖에 나가지 말라고 해라. 그들이 가게에 오세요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을 이용하지 마라. 손님이 올 것을 기대하고 그들은 집세와 난방비, 세금을 낸다. 살아있는 사람이 있다. 같이 살 수 있게 해라. 라고 트위터를 통해서 자신의 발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일본이 난리가 났습니다. 이 기사에 달린 댓글이 일본 야후 재팬의 코멘트 댓글 순위 오 안에 들어갔습니다. 정말 뜨거운 일본인들의 반응을 불러 모으고 있는 기사입니다. 여기서 댓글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 악플로 영업방해는 상관없지만 이 건에 대해서는 소속사가 책임지고 입막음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소속사에도 책임이 있다.
무라모토도 활동 자제해 주었으면 한다. 괴로운 뉴스 투성이인 가운데 모두 마음이 진정되고 있을 때이고 감염자나 그 관계자라든지 마스크 찾아 방황하는 사람들이라든지 이런 때에 내용은 차치하고 자기 주장만 내세우는 트윗입니까? 이름조차 듣고 싶지 않아 기사도 내지 않기 바란다. 그것도 세금이지 일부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다. 불만이면 무라모토가 내라. 이제 좀 시끄럽다. 제삼자는 닥치고 있어. 아니, 무라모토에게 우리 세금의 용도를 결정하게 하고 싶지 않다. 전 조조의 마이씨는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그 사람은 자신의 주머니 돈을 뿌린 점에서 평가할 수 있다. 이 사람 정말 안 되겠네요. 왜 세금을 사용하자는 건가요? 납세자로서 납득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 상황에서 힘들게 일하고 회사에서 돈 받고 세금 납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잘난 척하는 당신이 도와주면 되잖아. 혹은 우리보다 몇백 배 세금 납부하고 나서 말해주세요. 대세에 따라서 언론들도 이런 입만 살아있는 사람을 뉴스로 다루지 말아줘. 더 유익한 기사를 엄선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음식점도 레저 산업도 모두 한숨 쉬고 있는데 시에서 돈을 받고 가게를 닫으면 지원해달라고 하는 업종이 넘쳐나요. 아무것도 모르고 있네요. 대부분의 업종은 지원받지 못해도 이미 조용히 하고 있습니다. 자숙하지 않고 확산시키고 있으니 어쩔 수 없이 지원하는 것뿐. 이론은 그렇지만 이미 도산, 실업자가 돼서 지금 어려움에 빠진 이웃을 구제하기 전에 웨이터들의 월급을 줄 수 있나요? 물건에는 순서가 있고 모든 국민을 지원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게다가 빠친코나 성매매 업소에도 지원해주면 완벽하지만 지금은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다. 그것보다 재능도 없고 영향력도 없는 자신에 대해 걱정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지원해주자 한마디 한 게 굉장히 <laughs> 비난을 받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기사가 있습니다. 햐쿠타 나오키 씨, 생활보호자에게 혜택을 주는 것은 반대 주장. 이 기사는 현재 야후 재팬에서 코멘트 일 위, 댓글 일 위가 된 기사입니다. 댓글이 가장 많이 달리고 있는 가장 뜨거운, 지금 일본에서 가장 뜨거운 기사예요. 이 기사 내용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햐쿠타 나오키는 이 사람입니다. 어, 전에 요 책을 썼는데 지금이야말로 한국에 사과하자, 요 책을 썼습니다. 제목은 이렇지만 혐한 서적입니다. 말도 안 되는 내용의 혐한 서적인데 요거 베스트셀러가 됐습니다. 일본에서. 요거 쓴 사람입니다. 이거 머리가 이렇게 까져가지고 대머리 망신은 다 시키고 있어요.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설가 햐쿠타 나오키 씨가 삼십일 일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정부의 국민 현금 지급 방안을 주장했다. 논란의 각오하고 말한다며 이번 씨 십구로 수입이 줄어든 국민을 위해 모든 국민에게 돈, 돈을 지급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그것은 찬성이지만 생활보호 대상자에게까지 혜택을 주는 것은 반대를 주장했다. 그 이유는 그들은 이번 소동으로 일 엔도 수입이 줄어들지 않으니까라고 설명했다. 앞으로 공무원에게도 지원하지 말라. 그리고 정치인에게는 절대로 지원하지 말라라고 덧붙였다. 뭐 요거는 생활보호 대상자들에게는 이번 일로 인해서 그 현금을 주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공무원 그리고 정치인에게는 어, 돈을 주지 말아라. 뭐 이러한 <laughs> 내용입니다. 여기에도 댓글이 어마어마하게 뭐 만 개가 기본으로 만 개가 넘어가고 있어요. 댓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정답이다. 수입이 줄어든 사람만을 대상으로 한다면 매월 정해진 금액을 받는 생활보호 수급자도 불황에도 급여가 줄지 않는 공무원도 대상이 될 수 없다. 찬성. 동감. 연금 수급자에게도 주지 말아라. 이 돈은 중견 샐러리맨의 급여 공제 감소 등으로 내년 또는 내후년부터 엄청나게 뜯기게 된다. 이번에 수입이 줄어들지 않는 녀석에게 저소득이라며 지원하면 안 된다. 이 나라를 지탱하고 있는 일하는 세대를 더 소중히 해야 합니다. 당연한 얘기잖아. 이미 보호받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생활보호잖아. 지급하는 의미를 모르겠다. 생활보호 자체를 더 엄격하게 심사하길 바란다. 그 돈이 빠친코로 흘러가고 있는 걸 생각하면 화가 난다. 나도 반대. 원래 생활에 보호받고 있는 돈으로 생활하고 있다. 생활보호비가 감소하는 것이 아니다. 이번은 외출자제 등으로 경제가 돌지 않게 돼서 어려운 상황의 사람에게 지급해야 합니다. 생활보호자는 노동임금이 없어진 것도 아니고 의료비도 지불하지 않고 진찰받는 분들이잖아요. 올바른 발언이다. 어디까지나 씨 십구 영향을 받은 사람이 대상이니까 원래부터 일하고 있지 않은 놈은 제외. 이런 의미에서 연금 수급자도 제외다. 정론, 보호를 받는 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씨 십구의 영향으로 수입이 줄어든 것은 아니기 때문에 만약 생활보호자에게 지급한다면 전 국민이 혜택받아야 한다. 저도 찬성입니다. 햐쿠타 씨 발언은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정치인을 향한 것이군요. 두려움 없이 발언해주는 것은 국민들도 고맙기 때문에 선거에 출마하길 바란다. 지금 일본 정부에서 어떤 지원금을 주겠다 이러한 말이 나오지도 않은 상태인데 벌써부터 국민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이렇게 분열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정말 필요한 마스크도 구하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생각할 때는 전 세계에서 가장 비참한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 현재 일본인들이 아닌가 하는 그러한 생각이 듭니다. 아마도 제가 생각할 때는 도쿄 올림픽 안 했으면은 일본 전 국민에게 한 천만 원 정도는 돌아가지 않았을까 그러한 생각이 듭니다.